육 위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자라는 식물, 대나무. 하루에 구십일 센티미터씩 자란다. 이틀이면 사람 평균 키보다 커진다. 오 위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나무, 메투셀라 소나무. 미국 캘리포니아 고산지대에 있는 사천팔백오십칠 살짜리 브리스틀콘 소나무. 단군보다 나이가 많다. 사 위 세상에서 가장 큰 꽃, 라플레시아. 지름 일 미터, 무게 십 킬로그램. 단점은 썩는 냄새. 삼 위 세상에서 가장 큰 나무, 메타세쿼이아. 미국 레드우드 숲의 하이퍼리언이라 불리는 나무로 높이는 백십오 점 구 미터, 사십 층 건물보다 크다. 이 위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생명체, 펜도 사시나무 클론. 미국 유타주 피슈레이크 국유림에 있는 숲. 겉으로는 사시나무 사만 칠천 그루처럼 보이지만 디엔에이가 전부 같아. 하나의 뿌리, 하나의 생명이다. 무게 육천 톤, 나이 팔만 년 이상으로 추정된다. 일 위 세상에서 가장 넓게 퍼진 생명체, 오리건 거대버섯. 미국 오리건 숲 지하에 구 점 육오 제곱킬로미터 규모의 균사체가 퍼져 있다. 면적으로는 에버랜드의 약 백오십 배 또는 서울 여의도보다 이십 배나 크다.